알레르기 비염, 아토피성 피부염 증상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도 기적을 낳는 온전한 채식의 저자 김평훈 박사님의 중요한 논문 자료들을 참고해서 이번 시간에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요새요, 암만 유행병이 아니라 당뇨병만 유행병이 아니라 3명 중에 하나, 2명 중에 하나가 지금 거의 다 암을 보유하고 있을 만큼 굉장히 이 환경 호르몬이나 여러 가지 음식물에 의해서 제한을 많이 받고 있는 세대인데, 뭐가 또 요새 유행병인 줄 아세요? 전염병인지? 가을만 되면 알레르기 비염 때문에, 환절기 되면 눈물, 콧물, 막 이제 뭐 비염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 알레르기 비염, 특별히 교수님들이 고서들을, 책들을 많이 읽으셔서 알러지 비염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알레르기 비염뿐만 아니라 햇빛 알레르기 때문에 요새 고통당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이제 알레르기나 또 아토피 질환이 두 집 건너 하나래요, 요새는. 그 원인이 뭔지 이번 시간에 진단하고 그 원인을 제거해냄으로 완전히 건강한 체질로 좀 바뀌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재밌는 논문 발표가 있습니다. 여러분, 알레르기나 아토피는요, 암은 유전이 아닙니다. 예, 유방암이 안젤리나 졸리가 엄마하고 이 가족력이 이 유방암 병력이 있기 때문에 겁나서 이 유방 절제 수술하시는 분들 많은데, 우리 공부 많이 했죠. 암은 유전이 아니라는 거, 5%도 발현되지 않는다는 거. 예, 브라카 1, 2 우리 공부 다 하셨잖아요. 예, 유전력이 거의 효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제 수술하는 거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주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알레르기는요, 죄송하게도 유전력이 많이 가미됩니다. 왠지 아세요? 엄마들이 임신기간 중에 산모가 육식 섭취를 줄이면 알레르기 질환의 발생 위험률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엄마가 이제 그 아이를 가졌을 때 땅콩이나 이 알러지를 유발하는 음식을 많이 먹던가 해산물이나 특별히 우유하고 계란을 많이 먹었을 때 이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신생아들이 이 아이들이 계속 질병에 취약하고 알러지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한번 우리 논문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니까 폴란드에서 채식하는 아이들에 대한 초기 연구. 자, 여기 보시면 어떤 그 식단에 영향이 있는데 어떤 식단에 영향이 있냐면 Polish vegetarian children, 그러니까 폴란드의 채식주의 아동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를 가진 아동들을 비교해 봤습니다.
자, 이들에게서 뭘 비교해 봤냐면 serum fatty acid, 그 혈청 그 지방산과 그다음에 lipid profile, 그 지질 profile에 대한 식단에 대한 영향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한쪽은 뭐예요? 폴란드의 채식주의 아동들과 한쪽은 알러지를 가지고 있는 아동들의 대상으로 연구를 해봤어요. 혈청 지질, 이 혈청 지방산하고 지질 profile을 연구해봤을 때 이들에게서 식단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연구해봤더니 이런 영향이 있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결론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보니까 알러지 그룹에 비교해 봤을 때 채식주의 아동들에게서는 linoleic acid라고 하는 리놀레익산 어디에 많죠? IP6나 과일과 채소에 많죠. 피트산염에 많고 곡류에. 이 지금 채식주의 아동들에게 있어서는 뭐 어떤 게 있냐면 리놀레익산에 대한 뭐가요? 농도가 현저하게 높은 것을 발견했어요. 현저하게 높아요. 채식주의 아동들에게서는. 근데 보니까 이제 연구그룹에서 봤더니 이들에게서는 그 지질 대사에 아주 가능한 대안적인 경로가 또한 발견이 됩니다. 지방질 대사에 대안적인 경로가 있다는 것을 발견되고 결론은 뭐냐면요. 자, 어떤 요소가 있어요. 이 알러지를 고칠 수 있는 어떤 요소가 어디에? 채식주의 식단에 있어요. 자, 봤더니 알러지에 대해서 protection, 그 예방하고 방지하는 그런 어떤 요소가 채식주의 식단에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논문의 결론은 보니까 폴란드에서 채식하는 아이들에 대한 초기 연구에 의하면 육식을 제한했더니 엄마가 아이를 출산한 후에도 그 이점이 계속되는데 그 이유가 아마 채소 속에 있는 리놀레익산 성분 때문에 알러지 현상을 일으키는 육식을 하는 아이들보다 높았기 때문이라고 보고했는데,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결론은 뭐였냐면 채식의 some elements, 그 어떤 요인이 알레르기를 잘 막아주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리놀레익산도 그렇지만 채식에 보니까 이 콜터 에센스틴 박사님이 그 말기 관상동맥 질환 환자들이 채식의 어떤 요소가 고치는가 봤더니 nitric oxide라고 하는 과일과 채소 속에 있는 산화질소가 혈관에 있는 모든 독소들을 쫙쫙쫙쫙쫙 흡착하는 것을 보게 됐어요. 마치 여러분들이 아마씨를 계속 드시면 전립선 암 환자들, 뭐 유방암 환자들, 호르몬성 암 환자들의 그 종양을 쫙쫙쫙 흡착하듯이. 그래서 채소 속의 그 어떤 성분은 nitric oxide일 수도 있고 L-아르기닌 성분일 수도 있고 또 phytochemical일 수도 있고 이런 리놀레익산일 수도 있고. 그래서 특별히 그 산모가 임신 중에 임신해 있을 때 산성 음식, 알러지를 유발하는 음식, 특별히 우유나 계란 종류들, 산성 음식들을 상당히 제한하는 게 우리 아이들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엄마들이요, 밤새도록 제 선배 언니가 그 형부가 이제 한의사인데 어릴 때 이 아이들을 건강하게 한다고 총명탕부터 시작해서 아이들에게 한약을 어렸을 때부터 먹였는데 하나는 4살, 하나는 5살인데 저희 요양원에 왔는데 눈밖에 안 보여요.
나머지는 다 뱀 허물 벗듯이 아토피가 얼마나 심한지 거의 문둥병 수준으로 긁어야 돼요. 그래서 둘이서, 엄마 아빠가 둘이서 이 애 둘을 하나씩 맡아가지고 밤새 긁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여기 와서 한 달 동안 우유 계란 싹 끊고 동물성 식단 딱 끊고 저지방 채식 식단을 먹이면서 아이들이 어려도 너무 심해서 과일만 계속 며칠 먹이면서 한 달 안 돼가지고 깨끗해졌습니다. 예. 뭐가 원인인지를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자, 그런데 채식하는 사람과 채식하지 않는 사람을 비교하는 한 연구가 장기간 진행되고 있는데 이 연구에 의하면 재밌습니다. 육식하는 여성들은요, 화학물질은 30% 더 많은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고 기관지 천식이 24%, 약과 벌에 쏘인 것에 대한 알러지가 17%, 건초열, hay 알레르기 있죠. 미국에 가면 이 특별히 조지아주 이런 데 보면 이 광야가 이게 풀이 굉장히 많아서 이 건초 알레르기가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면 계속 재채기 하시는 분들 많죠. 또 봄철에 꽃가루 날리면 계속 재채기 하시는 분들 많죠. 알러지의 원인이 뭐였냐면 호르몬성 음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식하는 남성은 화학물질과 약에 대한 알레르기가 훨씬 더 많이 나타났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요새 이제 그 햇빛만 보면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서 밤새 긁다 긁다 안 돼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제 특별히 이게 방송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자주 오시더라고요. 그 알러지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그래서 왔는데 보니까 원인을 보니까 야참을 꼭 드시더라고요. 그것도 피자, 예, 정제된 음식들, 그리고 이제 치킨, 예, 고기 생선 아주 달고 사세요. 채소는 구경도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식단을 바꿔보세요. 어떻게 되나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결론은 뭐냐면 채식이 만성적인 질환, 즉 알레르기 질환이나 아토피 질환, 알러지 비염 이런 경우에 수술을 받아야 될 경우라고 할지라도 또 약을 아무리 먹어도 해소가 안 돼요. 그래서 그냥 평생 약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수술을 하지 않고도 여러분들이 저지방 채식 식단으로 얼마든지 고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아토피성 피부질환과 같은 알러지 반응은 자, 무엇을 하면서 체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까요? 온전한 채식을 해서 체질을 바꿈으로 치료를 받을 수가 있는데 섬유질이 많은 채식을 해서 여기 잘 보세요. 대장에 이로운 대장균이 조성이 되어야 하는데 장누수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먼저 대장 내에 있는 유산균과 같은 좋은 균이 섬유질을 이용해서 발효되면서 변이 산성화되어야 합니까? 알칼리화되어야 합니까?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은 변이 알칼리화 되어야 좋다고 생각하시죠? <laughs> 무조건 알칼리가 좋다고 생각하시니까. 자, 변이요, 산성화되어야 합니다. 자, 보시면 육식을 하면 대장의 변이 알칼리성으로 변하고 혈액은 산성으로 변해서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혈액의 pH 농도가 완전히 극산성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 오셔서 체질 체크해보면 다 산성이시죠. 고기 많이 드시는 분들, 생선, 회 많이 드시는 분들. pH 농도가 완전히 새빨갛게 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알러지를 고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계란과 우유 제품은 물론 모든 동물성 지방 고기를 피하고 체질을 뭘로 바꿔주냐면 혈중 pH 7.35에서 7.45의 약 알카리 체질로 바꿔주면 알러지 반응이나 이 알러지 비염이나 이런 증세가 굉장히 완화되고 치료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pH를 체질을 산성에서 알카리로 바꾸는데 여러분 어려워요? 쉬워요? 고기하고 생선 계속 드시는 한은 안 바뀌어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체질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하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와보니까 2주, 3주 지나서 pH 보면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정상적으로 산성에서 알카리로 변하는 거 여러분 보셨죠? 저지방 채식단을 2주만 해도 여러분의 체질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드시라고 하냐면 따라해 보겠습니다. 곡식과 과실과 견과와 고기, 채소. 아시겠죠? 예, 세탁기를 만든 사람이 세탁기를 고칠 수가 있어요. 사람의 세포를 만드신 분이 우리를 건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먹거리 잊지 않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알러지 질환이나 아토피 질환, 알러지 비염 다 뭘로 고칠 수 있다? 여러분의 체질을 알카리화로 바꾸시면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빨리 해독식과 함께 알카리 음식으로 바꾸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